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번 시즌에 저는 하나님이 와도 못 막습니다. 이 말을 남기고 경기 중 덩크슛을 하다 쓰러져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난 한 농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행크 게더스. 당시 대학 농구 최고의 선수였고 NBA의 미래로 불렸던 인물입니다. 그는 정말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주권은 그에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맞닥뜨린 마지막 순간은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인간의 영광은 찰나이며 영원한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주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교만을 꺾어주시고 진리 앞에 마음을 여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서 성공을 원합니다. 많은 이들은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어 하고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어 합니다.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보다 높아질 때 그 성공은 오히려 우리를 무너뜨리는 무기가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람, 에릭 윌슨, 행크 게더스는 1980년대 후반 미국 대학농구의 전설이었습니다. 한 시즌에서 득점과 리바운드 모두 1위를 차지한 유일무이한 선수입니다. 현대 농구사에서 이 기록을 깬 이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는 약한 심장병을 앓고 있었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을 복용하고 있었지만 약 복용 후 경기력이 떨어진다고 느낀 그는 자신의 판단으로 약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토너먼트 첫 경기, 그는 관중의 환호를 받으며 화려한 덩크슛을 성공시키고 그 자리에서 심정지로 쓰러졌습니다. 그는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영광을 손에 쥐었지만 생명은 붙잡지 못한 그의 이야기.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가?
내가 지금 생명을 걸고 이루려는 것이 과연 영원한 가치를 가지는가? 야고보서 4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안개와 같습니다. 눈부신 덩크슛을 성공시키고 환호받던 순간 그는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렇게 허무하게 순식간에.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소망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세상에서의 승리는 일시적이지만 주님 안에서의 승리는 영원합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했고 가난한 집안에서 희망으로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늘 마음속엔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내가 잘못되면 우리 가족은 어떡하지? 그래서 그는 잠도 줄이고 친구도 멀리하며 오직 성공 하나만을 바라보며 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국내 최고 기업에 입사했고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토록 원하던 자리에서 그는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이게 다인가? 왜 나는 깊지 않은가? 그는 우연히 교회를 찾아갔고 예배 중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마가복음 836. 그는 그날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쫓아온 것이 생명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 삶을 맡겼습니다. 지금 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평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는 참된 생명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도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며 달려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며 하나님보다 앞서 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이 그러한 마음을 멈추게 하는 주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그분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춰주소서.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 같은 인생 속에서 영원한 생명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교만을 버리게 하소서. 겸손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는 주님, 우리를 낮추사 오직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영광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